자, 자연수의 분할 기본 문제부터 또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피 오 콤마 일은 일인 거 알고 있죠? 피의 오 콤마 오도 일입니다. 이거 두 개는 그냥 당연한 거고요. 요거 두 개만 해볼까요? 피 사 콤마 이는 사를 자연수 두 개로 분할하는 거니까 삼 더하기 일이거나 혹은 이 더하기 이 요렇게 두 가지로밖에 안 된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이고요. 칠 콤마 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? 네 개로 분할하는 거니까 결국은 칠을 네 개로 분할하려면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? 그 다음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놈을 우리가 뭐로 바꿀 수는 없어. 예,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이로 바꿀 수는 없죠. 왜? 그러면 세 개 만에 칠이 되니까. 그치? 그래서 요건 안 되고요. 그 다음 얘가 일로 바뀌어도 더 이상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맨 앞이 이가 되는 경우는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고요. 이 이후로는 더 이상 되는 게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얘가 일로 바뀌어도 일 더하기 일이니까 칠이 안 되고요. 당연히 얘가 일로 바뀌는 건 생각할 수도 없고요. 그래서 요놈은 세 가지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. 됐죠? 음. 그 다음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육의 분할의 수, 칠의 분할의 수입니다. 우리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칠의 분할의 수만 해보도록 하죠. 칠의 분할의 수는 결국 피의 칠 콤마 일, 피의 칠 콤마 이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피의 칠 콤마 칠까지 더하는 거잖아요. 다 더해봅시다. 자, 피의 칠 콤마 일은 일이라는 거 알고 있고요. 피의 칠 콤마 이는요, 그냥 써보시면 돼요. 뭐, 얘는 육 더하기 일, 오 더하기 이, 사 더하기 삼 이거 세 개밖에 없습니다. 삼 더하기 사는 똑같은 거라고 그랬죠? 그래서 세 가지에다가 피의 칠 콤마 삼을 볼까요? 피의 칠 콤마 삼은요. 자, 배운 거 한번 써먹어보자. 피의 칠 콤마 삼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피의 육 콤마 이에다가 더하기 피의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칠 빼기 삼이니까 사 콤마 삼 요렇게 두 개를 더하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근데 육 콤마 이라는 거는 결국은 아, 오 더하기 일과 사 더하기 이와 삼 더하기 삼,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사를 세 개로 나누는 방법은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, 이거 세 개밖에 없습니다. 아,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전체 네 가지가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네 가지가 되고요. 자, 아까 문제에서 우리가 칠 콤마 사는 삼인 거 구해냈고요. 그 다음 칠 콤마 오는 어떻게 구해내겠어? 그럼 똑같이 쓰는 거야. 자, 칠 콤마 오는요. 얘를 다섯 개로 분할하는 건데 얘는 피의 육 콤마 사에다가 피의 뭘 하는 거야? 요거에서 요걸 빼는 거지. 그러면 이 콤마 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그런데 자연수 이를 다섯 개로 분할할 수는 없잖아. 얘는 최대 두 개까지만 분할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빵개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어처구니 없게 얘가 더 큰 경우가 나오면 그냥 쿨하게 너는 빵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육 콤마 사만 구하면 되는데 얘도 한 번 더 나눠보자 이거지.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? 오 콤마 삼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? 육 빼기 사면 P에 이 콤마 사 이렇게 됩니다. 그치? 또 쿨하게 우리는 얘는 빵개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럼 오를 세 개로 나누는 방법은 뭐 쓰면 되겠지만 기왕 이렇게 된 거 한 번 더 가는 겁니다. P에 사 콤마 이 개 플러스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어, P에 이 콤마 삼 개가 되는 거죠. 그죠? 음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봤자 얘도 쿨하게 너는 빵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사를 두 개로 나누는 건 이제 세볼만 하다 이겁니다. 삼 더하기 일과 이 더하기 이밖에 없죠. 그죠? 그래서 두 가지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놀랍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칠 콤마 육만 세면 되겠네. 그지? 그럼 칠 콤마 육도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한번 쭉쭉쭉 해볼까요? 칠 콤마 육을 보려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? 결국은 하나 작고 하나 작은 걸 보는 거죠. 그 다음에 P에 얼마야? 일 콤마 육인데 얘는 볼 필요 없고요. 자, 그 다음 얘는 P에 하나 작고 하나 작은 걸 보고 플러스 P에 예, 얼마가 되는 거냐? 아, 일 콤마 오가 되는 건데 이것도 빵개죠? 그럼 P에 얼마야? 계속 줄인 건 사 콤마 삼에 플러스 P에 어떻게 되는 거니? 일 콤마 사가 되는데 얘도 빵개고요. 그 다음 P에 얘는 삼 콤마 이. 이 정도면 우리가 해볼 만한데 일 콤마 삼이니까 얘도 빵개입니다. 그럼 삼을 두 개로 나눈, 어, 하는 방법은 이 더하기 일 하나밖에 없죠. 얘가 한 개밖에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대체 물론 칠 콤마 육은요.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어, 더하기 일. 그래서 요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죠. 그렇지만 이렇게 우리가 쓸 수도 있다라는 걸 그냥 연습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칠 콤마 칠은 하나밖에 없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이게 몇 개니? 열 개, 그 다음에 열네 개, 열다섯 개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됐죠? 이런 식으로 세어나가시면 됩니다. 됐지? 해놓고 보니까 이거 약간 뻘짓한 것 같지만 <laughs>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걸, 그죠? 설명해주는 깊은 뜻이 있었다라고 그냥 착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똑같은 볼펜 여덟 자루를 똑같은 필통 다섯 개에 빈 필통이 없도록 나누어 담는 거, 이거 우리 했었죠? 이 자연수 분할이다 이거야. 그지? 결국은 P의 자연수 팔을 다섯 개 자연수의 합으로 나누어 담는 경우의 수 구하라 라는 겁니다.
그럼 이놈은 자, 또 나눠볼까요? 요거 뭐야? 하나 빼고 하나 빼면 칠 콤마 사에다가 플러스 p에 얼마가 되는 거야? 삼 콤마 오인데 이런 건 있을 수 없고요. 다시 쓰면 얘는 p에 육 콤마 삼이죠? 그 다음에 플러스 p에 삼 콤마 사인데 역시 있을 수 없고요. 얘는 p에 오 콤마 이에다가 플러스 p에 삼 콤마 삼이 되죠? 자, 얘는 사 더하기 일과 삼 더하기 이 두 개밖에 없고요. 얘는 그냥 삼 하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몇 가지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. 요놈은 세 가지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삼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됐지? 오케이. 자, 그 다음 자연수 십의 분할 중에서 짝수로만 이루어진 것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는 겁니다. 그러면 자연수 십이 짝수로 더해졌으니까 그냥 이렇게 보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십은 그지? 짝수들로만 봤다면 결국은 뭐 십 혹은 팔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거잖아. 그 다음은 칠이 안 되니까 육 더하기 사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육 더하기 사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은 없죠? 짝수만 보는 거니까. 그 다음 세 개로 보려면 어떻게 보면 돼? 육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보시면 되고요. 아, 육 더하기 이 더하기 이를 봐야지. 미쳤구나. 사 더하기 사가 아니라 이 더하기 이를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보다 하나 줄어든 사를 본다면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이를 보면 됩니다. 맞죠? 예. 그래서 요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세 개로 본다면 사 더하기, 아, 네 개로 본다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로 볼 수가 있고, 그지? 그 다음 요 맨 앞에가 이로 바뀌면 네 개로는 안 되니까 결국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무식하게 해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일곱 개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. 아니면 얘네들을 전부 다 이로 묶어내란 말이야. 얘네들을 전부 다 이로 묶어내고 양변을 이로 나눠버리면 결국 오를, 그쵸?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, 즉 p의 오, 뭐랑 똑같아? 에, 아까 오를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이랑 똑같을 거 아니냐 이거죠. 결국은 p의 오 콤마 일 더하기 p의 오 콤마 이, 예, 더하기 p의 오 콤마 삼 더하기 p의 오 콤마 사, 예, 더하기 p의 오 콤마 오 이걸 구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겁니다. 그럼 얘하고 얘는 그냥 일 되는 거 알고 있고요. p의 오 콤마 사도 하나밖에 없죠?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. 그 다음 p의 오 콤마 이는 사 더하기 일과 삼 더하기 이 두 개가 있고요. p의 오 콤마 삼은요. 예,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일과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이거밖에 없습니다. 이것도 두 개입니다. 그래서 일, 이, 이, 일, 일 해서 일곱 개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.
오케이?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아, 이를 나누어 양변을 다 이로 나눠버리면 결국 자연수 오를 분할하는 예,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이거 보는 거랑 똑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됐죠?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또 자연수 분할에 관한 기본 문제들을 풀어보실 수 있습니다.